제가 지역 정서에 밀착된 생활 정치인으로서 풀뿌리 민주주의를 실현하고자 포항 북구에서 제십구 대 국회의원 선출직에 감히 유권자 여러분께 큰 도전과 용기를 가지고 나섰습니다. 제가 이번 십구 대 총선에 출마하게 된 배경 그리고 이유는 지금 너무나 복잡합니다. 지금 현재 이 국민과 또 당원들이 희망하고 요구하는 그런 사항은 바로 쇄신입니다. 이렇게 볼 때 이 쇄신은 이 현 새누리당이 이 변화를 해나가는 과정에 가장 중요한 바로 키 포인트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 쇄신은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단의 선택이 바로 어떤 개혁을 하기 위해서 뭐 바꾸자는 것이 아니고 이것은 버리고 새로운 내용물을 담아서 고쳐나간다는, 아주 어떻게 보면은 이 현 사회 기득권을 버리고 새로운 물질을 담아가자는 이 국민의 바로 여망입니다. 이렇게 볼 때 새로운 변화된 우리의 정치사회 이 형태가 바로 국민 여망으로 나타난 시대적 정신으로 지금 표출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현재까지 삼십육 년, 그러니까 청년 장년기가 바로 포항 이 땅 이곳에서 살아오고 지금까지 정치 활동을 하면서 또 사회봉사활동, 그 민원을 취급하는 그런 공무 기능도 제가 가져왔습니다. 이렇게 볼 때 앞으로 변화되어져 가는 우리의 정치 형태, 그리고 주민과 당원들이 염망하는, 염원하는 그런 상황이 바로 이 쇄신입니다. 그래서 이 쇄신이 가장 중요한 현 입장에서 지금 기득권을 갖고 있는 모든 세력들, 그리고 저 역시도 욕심이라든가 이런 사심을 버리고 깨끗하고 정직한 그런 정치 형태를 해야만이 주민과 국민으로부터 선택받는. 예, 제가 삼십육 년 이 땅 이곳에서 살아왔고 앞으로 살아갈 것입니다. 그리고 당직 생활을 이 땅 이곳에서 이십삼 년 이 주요 핵심 당직 생활을 해왔습니다. 국회 기능도 가져봤습니다. 그리고 제가 주위에 서로 인연을 맺고 살아가는 학연, 군연, 그리고 혈연, 이 모두 어떤 부분에 있어서 각계각층에 다양한 계층에 계시는 분들과 어, 현재까지도 서로 의견을 나누고 또 각 행정부나 입법부나 아, 기타 아, 중요한 우리 사회 기관체에 근무하는 이런 선후배의 어떤 관계들이 많이 있고 지금도 교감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 초선, 다선 이것이 그렇게 중요한 건 아닙니다. 열정을 가지고 또 그런 어, 기능을 다 할 수 있다. 아, 그것은 바로 제가 현재 살아오고 걸어온 길이 바로 그런 중심에서 늘 써왔습니다. 그래서 어, 현장 중심, 이 지역 정서에 밀착된 그런 예, 생활을 현재 하고 있고 누구보다도 어, 밝고 맑고 깨끗한 이 정치의 형태를 해야 되겠다. 그리고 지금 이 경제 살리기와 교육적 가치를 새롭게 이 정립을 해야 되겠다는 이 절대절명의 어떤 위기에 지금 현재 이 사회가 노출되어 있습니다. 그 중에 경제 살리기 중에 바로 일자리를 만들고 또 고용을 창출할 수 있는 큰 대개의 어떤 계획들은 많이 있지만 제가 지금 현재 재직 중에 있는 대구 경북 경제자유구역청의 사업 일환으로 흥해 대련리의 융합기술산업단지가 조기에 착공이 되어야만이 거기에 따르는 경제적인 어떤 효과와 또 유발되는 이 엄청난 부분이 바로 포항을 이끌 수 있는, 특히 이 북구 지역의 이 균형이 불균형된 이런 것을 좀 해소할 수 있는 그런 어떤 중요한 어떤 단초가 마련되지 않나 하는 그런 생각에 경제 살리기에 중점적인 그런 사항과 이런 것은 국가의 어떤 재정이 막대하게 필요가 되어집니다. 그것은 지금 현재 진행을 하고 있다가 엘에이치공사의 재정 위기 때문에 그것이 단절된 상태입니다. 이것을 제가 바로 그런 그 입장에서 일을 지금까지 해왔습니다. 조합위원으로서. 그 다음 교육적 가치로서는 바로 지금 학생들 위기, 특히 이 학부모의 어떤 위기 과정이 굉장한 어떤 문제점으로 지금 표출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교육부에서 주관하는 삼 대 프로젝트 위 클래스, 위 센터, 위 스쿨입니다. 그래서 여기에 지금 현재까지 진행하고 있는 프로젝트는 위 센터까지 하고 있습니다. 위 센터가 경북 지역에 영주와 포항에 지정이 되어 있습니다. 포항교육지원청에서 어, 주관하는 위센터, 여기에 제가 자문위원장으로 현재 재직 중에 있습니다. 하다 보니까 지금 우리의 문제는 바로 어, 한 단계 높은 수준의, 그리고 위기였던 학생들은 사회로부터 좀 단절되고 격리 수용해서 선도할 수 있는 그런 특별한 대안학교가 필요하다고 생각되어집니다. 그래서 그런 대안학교가 바로 위스쿨입니다. 이 스쿨이 개교가 되려고 하면은 막대한 재정이 필요합니다. 이런 재정은 국가 그리고 지방자치단체 이 협력하는 그러한 분위기가 연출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하려고 하면은 이 국가기관, 특히 국회의 기능이 필요하다. 또 그리고 이 참 지금 중요한 이 장애인의 문제인데, 이것은 절대적인 어떤 수요가 지금 많이 이렇게 요구가 되어집니다. 이것은 학생 수가 그만큼 늘어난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오십삼만의 선도도시인 이 포항이 바로 장애인 특수학교가 지금 한 개교가 있습니다. 명덕에 제가 마침 운영위원장으로 재직을 하다 보니까 바로 특수학교의 그 실정을 누구보다도 현장 중심에 있기 때문에 반드시 포항 오십삼만 선도도시의 특수학교 한 개교가 설립이 되어야만 된다는 내용을 제가 인지를 할 때는 이것은 이 국회의 어떤 그런 기능이 좀 필요하다. 그래서 이렇듯 이제 많은 이 공무 기능과 또 이 민원 그리고 이 봉사활동에 나름대로 어떤 지금까지 생활을 또 해왔고 같이 우리 더불어 가는 그런 분위기에 제가 입장을 취해왔습니다. 특히 지금 포항사회는 변화하고 있습니다. 지금 우리 국민과 주민이 원하는 것은 쇄신입니다. 개혁이 아닌 쇄신입니다. 이 쇄신은 바꾸고 버리고 폐단이는 것을 일소하고 새롭게 고쳐나간다는 것은 바로 국민적인 염원과 희망과 또 앞으로 나아가는 비전입니다. 이렇게 볼 때 제가 이십삼 년 이 오직 한 당에서 당직자로서, 어, 생활을 하면서, 어, 지역에 밀착된 정서를 가지고 이십삼 년을 지금까지 생활 정치를 해왔습니다. 이렇게 볼 때 제가 앞으로 포항의 중요한 현안들을 차곡차곡 챙기고 사나운 민심을 수렴하고 담아들이고 그것을 바탕으로 해서 앞으로 새롭게 변화된 쇄신에 따른 버리고 새로운 것을 물질을 담을 수 있는 큰 그릇을 만들어서 우리 주민과 국민이 염원하는 그런 사항을 잘 받들고 또 힘과 물질이 있으면 나눔의 정신을 가져서 실천하는 생활 정치인이 되기 위해서 제가 십구 대 총선에 참여하게 됐습니다. 지금 기득권을 모든 걸 놔야만이 바로 새로운 물질을 담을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기득권을 놓아야 할 대상이 바로 어, 자기 어떤 새로운 힘을 요구를 하는 그러한 이 경우들이 지금 발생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분별 있는 행동을 가질 수 있도록 하고, 우리 유권자 여러분들도 반드시 뭐가 어떻게 변화한다 하는 내용을 심도 있게 여러분들께서 판단하셔서 이번 이 큰 새로운 틀이 짜여지는 여기에 바로 공천이라는 부분도 중요하지만 여러분들이 가지는 생각들을 아우러서 표출될 수 있도록 각자의 모습이 새로운 모습으로 서로 모든 것을 담을 수 있는 공동체를 만들어간다는 중요한 이번에 잣대가 마련되지 않나 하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번 총선의 의미는 바로 새로운 세상을 만들어가는 중요한 계기가 되었다고 생각되어집니다. 그래서 저도 깨끗한 마음과 또 정리된, 정돈된 그런 생각을 가다듬어서 새로운 마음을 가다듬고 해서 변화되는 우리가 꿈꾸는 이 희망을 행복스럽게 만들어 가도록 하겠습니다.